안녕하세요. 득구있다 강득구입니다. 오늘 제가 만나볼 분은 대학에서 응용미술학을 전공했습니다. 광고 디자인도 하셨고 그리고 벤처기업을 하시다가 이제 안양 만안구에서 꽃과 국수라는 식당을 경영하고 계십니다. 이분을 통해서 인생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꽃과 국수 남경우 대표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응용미술학과 7, 8학번이고요.
예. 아, 예.
전공은 시각디자인 전공입니다. 충무로에서 광고 디자인 회사를 시작해서 강남까지 진출해서 빅박스라는 광고 디자인 회사를 18년 동안 운영을 하다가 벤처를 차렸다가 벤처가 잘 안 돼서 생각벌레라는 캐릭터 회사를 설립을 해서 이 회사는 아직까지 살아있고요. 그리고 그 중간에 이렇게 수다 골프 수다 인생이라는 골프책도 제가 출간을 했는데요. 캐릭터 비즈니스를 하다가 이게 지금 애니메이션 단계에서 제대로 잘 안 이루어져서 그 모든 걸 정리하고 4년 전에 안양으로 와서 꽃과 국수라는 현재 이 국수집을 차렸습니다. 저는 남경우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경우가 밝아서 남경우라고 합니다. <laughs> 사람이 살면서 꽃처럼만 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야, 예.
꽃은 피고 질 때를 알고 같이 어울려서 와르르 펴도 서로 질투를 안 하고 홀로 피어도 절망을 안 하고 그리고 예쁘고.
꽃이라고 하는 걸, 아, 예쁘고 마지막은 예.
예, 예쁘고. 예, 원래 광고 디자인 회사를 한 18년 정도 운영을 하다가 영상 쪽, 그러니까 영화 쪽에 관계된 회사여서 충무로에 오래 있었죠.
예. 아, 예, 예. 아, 아,
광고 회사에서 돈을 벌어서 벤처를 차렸는데 그 벤처가 잘 안 됐어요. 남은 돈으로 캐릭터 사업을 했어요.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2년 연속 지원까지 받았어요. 애니메이션 단계에서 다 꼬이더라고요. 모든 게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주저앉았죠. 재산 정리를 해서 안양으로 왔죠.
아,
나이가 들어서 현역에서 은퇴를, 세상이 그렇게 은퇴하게 만들잖아요. 나이 든 디자이너한테는 일이 안 들어오거든요. 내가 회사를 딱 갖고 있기 전에는 그냥 프리로 다닐 때는 일이 안 들어와요.
그렇죠.
어차피 이제 이쪽에서 오래, 오래 일을 못 할 거면은 운명을 바꿔보자는 생각이 들었죠.
아, 운명을 바꿔보자.
국수 위에 꽃을 얹을 생각을 하고 실제로 얹은 사람이 제가 처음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예.
국수집은 국수집이라는 그 기존 관념이 있잖아요.
그냥 어떻게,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깨려고 그랬었죠.
그냥 막 먹고, 그냥 거죠.
그러니까. 예. 지금 3년 조금 넘었습니다.
예, 3년 동안 해.
저희 때만 해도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었는데 제가 30대 초반까지 20대 중반에 초반까지 한 8년 정도 입시학원 강사를 했었어요. 좀 놀다가도 열심히 그림 그리고 공부하고 그러면 좋은 대학 갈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예 근본적으로 그게 막혀있더만요. 기회의 상실은 굉장히 큰 억울함이죠. 분노죠. 인생은 원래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도 인생은 고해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냥 힘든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신경 쓰면 안 돼요. 거기에 대해서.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내가 힘들다 그래서 아무도 동정하지 않아요. 오히려 힘든 거를 이겨낼 때 사람들이 박수를 치는 거지, 움직여야지, 뭔가 내가 행동을 해야지 사람들도 도와주고, 자기의 확신이 선다면 젊고 건강할 때 미친 듯이 일해야 돼요. 그 성과를 그때 내야 돼요. 나이 들어서는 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안 돼, 못해. 진심을 다한다. 최선을 다한다. 손님의 상을 내갈 때 젓가락 하나도 조심스럽게 넘는 거예요. 제가 진심을 다하면 알아주겠지 하고 이 캐릭터가 잘 됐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이 책이 한국 용산중앙박물관에 입점돼 있어요. 그 한때는 베스트셀러였어요. 이쪽 시장에서. 캐릭터 애니메이션 그 만드는 게 다시 지인들을 통해서 발돋움을 하려고 하는 새로운 기획서를 만들어서 뿌리고 있어요. 사람의 감성을 캐릭터화 시킨 거거든요. 어떤 동물이나 이런 거를 의인화 시킨 게 아니고. 보시면은 이건 심술이라는 애예요. 이게 이렇게 딱. 이거 이제 떼쟁이라는 애인데 뒷모습. 이렇게 이제 약간 티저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예. 보통은 요즘에는 이런 콘텐츠가 하도 많아서 시작 단계, 시초 단계인 콘텐츠가 너무 많아서 진흥원에서도 밀어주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초기 개발은 다 끝났고 경기도 도에서 밀어주면 제일 좋겠어요. 지원을 받아서 새롭게 시작하는 게 저희 꿈이에요. 그러니까 그 꿈이 이루어지고 열정이 통하고 그런 사회가 진짜 선진국이고 좋은 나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 득구있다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득구있다 화이팅!
화이팅!